백두대간 종주팀이 지리산 중간 지점에 있고 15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벽소령 대피소를 출발해서 천왕봉 방향으로 덕평봉, 칠성봉, 영신봉을 지나 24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세석산장까지 산행한 2003년도 9월 말 아날로그 영상 재편집분입니다. 역시 여러 면에서 빈약한 편입니다.
1360 벽소령을 좌로 traverse 해가지고 여기 지금 벽소령 휴게소에 와 있어요. 저쪽에 형제봉과 벽소령 대피소 있는 게 노고단 14.1, 음정 마천 하산길 6.7, 세석산장이 6.3, 연하천 산장이 3.6km. 떠나서 1분 덕평봉으로 가는 길은 그래도 평탄한 잔자갈길이요. 우측 계곡으로는 멀리 저기 강인가 도로인가 모르겠다. 한 20여 미터 가까이 되는 바위 밑을 지나는군. 들어본 벽소령 산장과 벽소령인데 저기는 군사시설 때문에 못 올라가고. 2시 7분 1375m에는 계곡에다 축대를 서는 데가 있네. 덕평봉으로 가는 길은 잔자갈길에 경사 심하지 않고 좌측으로는 바위 군락지고 오른쪽으로는 깊은 계곡. 앞에 보이는 건 덕평봉이야, 영신봉이 아니라 덕평봉. 잠깐 뒤돌아봤습니다. 원길을. 1395 음정 마천 8.4km 갈림길, 세석대피소 5.2, 벽소령 대피소는 1.1km 지점이에요. 이쪽은 음정으로 가는 길입니다. 1490 덕평봉까지 오르는 길은 비교적 평탄한 자갈길이었었어요. 대피소서부터. 2시 43 덕평봉 가까이 온 것 같아요.
짜증내는 목소리 치고는 왜 이렇게 예쁘십니까?
2시 52분 1505m. 계속 같은 높이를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선비샘이 있는 뒷봉우리가 바로 덕평봉입니다.
1490m의 선비샘에 왔는데 세석대피소는 아직도 3.9km 남았네. 벽소령은 2.4. 샘에 물이 많이 나오네.
물 한잔이야?
자, 지금 샘터를 출발하는 거고, 아까 3시 17분 1490. 선비샘을 지금 막 지났어요. 3시 19분 1500m 고갯길을 넘는 것 같아. 능선을 넘어. 또 꽤 내려가는데 자, 앞에 보이는 게 뒤돌아봤어요. 여기 덕평봉인데 저기는 올라가지 못하고 1550대는 칠성봉에 가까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3시 32분 세석대피소 3.2km 지점이네. 세상은 순 바위길이야. 43분 아직 선봉에는 못 왔어. 칠선봉 가는 길에 계속. 네, 칠선봉. 저 같네. 조난구 01-37 영신봉 올라가는 중가운데 있는 봉인데, 예, 이제 모습을 좀 나타내고 그 능선 따라가보죠. 칠선봉에서 바라본 우측 남쪽 계곡, 그 계곡서부터 한번 좌로 돌아봅니다. 남쪽으로 보이는 이게 쌍계사 계곡, 그 다음에 저쪽이 내 뭐라고?
삼신봉, 내삼신봉, 30봉.
내삼신봉.
예, 산에서 올라가는 거.
그거 앞으로 갈 능선이나 이렇게 보고 저기 가서 영신봉 보죠. 네, 그 뒤에 있는 게 영신봉인데 그 중가운데 봉을 지금 오르고 있어요. 자, 1575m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 아주 바위들이 전부. 아, 이제 칠선봉이 올라왔어. 아, 여기가 지금 1558 해발 칠선봉이고, 멋있다.
정확하게 산생활.
저쪽이 쌍계사 계곡이고, 예, 지금 뒤돌아본 거예요. 이쪽 파란 쪽으로. 아직도 세석은 2.1km, 장터목 대피소가 5.5, 천왕봉은 7.2. 칠선봉 주변은 바위 군락이에요. 아직 바위가 여러 개가 있어. 1570능선에서 좌측으로 백무동 계곡이 보여요. 4시 37분 1565m에서 보는 앞에 봉우리예요. 공무원 모양이 멋있네, 바위가.
아유, 꼭 버섯 같으네, 형님.
그 뒷봉우리에도 그런 게 있고. 4시 41분 1555m 앞에 있는 올라가는 계단이야. 영신봉 오르는 이 나무 계단은 꽤 힘드는데 중간중간에 휴식터를 차려놨네. 그 앞에 있는 바위야. 오른쪽으로. 몇 년을 살았는지 그 바위에 있는 나무가 기어고 죽고 말아. 4시 48분 영신봉에 올라왔어요. 철계단을 올라야 영신봉인가? 영신봉에 올라왔어요.
영신봉에서 남동쪽으로 사천과 마산, 진해 근처를 지나 김해의 분성산까지 이어지는 약 299km의 낙남정맥이 시작됩니다.
또 올라가는 걸 여가 영신봉인가? 아니야, 앞에 또 하나가 있네. 저가 영신봉인가 봐. 5시 3분 해발 1651 세석산장 600m 여가 영신봉이고 뭐 그래. 앞에는 헬리콥터장이 있고 헬리콥터장 주변에는 아주 이 들꽃들이, 주변은 여기 구상나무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철쭉하고 앞에 보이는 게 아마 세석인가? 5시 9분 1600m 이렇게 헬기장이 있고 저 앞에 안테나가 하나. 여긴 세석 자연관찰로 하고 요 밑으로 바로 세석산장이 보이는군. 저기 이제 우리 집이야. 세석산장에 왔어요. 뭐 240명을 수용한다 그러지 아마 이게 발전기. 얘가 240석 이게 세석산장 내부에 2층.